저는 뭐 구매를 해야 되나 중간에 놀면 돼 묘묘 묘묘 묘묘는 조상의 놀안 조상 셔플이지만 해 이리 아마 세세 이 아이가 좀 빈이라면 이제 이래가야 할것 같아요. 이리가 봐야 되는데 이이 남아야 배우는 다리가 나. 나 떨어. 이거 같은 잭이 떨어져. 아직 배우는 다리가 나. 아, 미미루 묘리리네 놀쇠부터 시대의 가라지나. 이리 아마네.